안녕하세요. 오늘은 속이 쓰리고 아픈 증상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보통 이러한 환자분들은 빈속일 때 증상이 심해지며 위염, 소화성 궤양, 역류성 식도염 등의 진단을 받고 위산분비 억제제나 제산제 등을 처방받아 복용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렇게 위나 장이 쓰린 느낌이 들면서 불편한 증상을 조잡의 범주로 봅니다. 조잡은 명치 아래가 쌀쌀하면서 괴로운 증상을 말하는데요. 동의보감에 보면 배가 고픈 듯 하면서도 고프지 않고 아픈 듯 하면서도 아프지 않으면서 가슴이 몹시 답답하고 괴로워 안정하지 못한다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한의원에 이러한 불편을 호소하시는 환자분들이 내원하시면 가장 먼저 조잡의 증상이 생기게 된 원인을 살펴봅니다. 비슷한 증상이어도 속이 차서 위산의 분비가 부족해지고 위장의 운동이 약해져서 발생한 속쓰림과 위열로 인해 염증이 지속되고 위산 분비가 과다해져서 발생한 속쓰림은 치료 방법이 다릅니다. 위장이 차고 연동 운동이 약하신 분들에게는 성질이 따뜻하고 건위의 효능이 있는 약재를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약재로는 건강과 백출을 들 수 있습니다. 건강은 생강의 뿌리줄기를 말린 약재로 성질이 따뜻하여 위장 운동을 촉진하고 양기를 북돋아 줍니다. 속쓰림에 복통과 설사의 증상을 겸하는 환자에게도 효과적입니다. 백출도 따뜻한 성질의 약재로 비위를 튼튼하게 하며 만성 위장병이나 식체에 효과적입니다. 성질이 평이하기 때문에 기력이 많이 약해져 있는 환자분들의 소화불량에 많이 쓰입니다. 반대로 위에 열이 차있고 위산 분비가 과다한 분들에게는 몸속에 쌓여있는 노폐물인 습과 담을 제거하고 염증을 완화시키는 약재를 처방하게 됩니다. 이때에는 반하, 황련과 같은 약재를 다용합니다. 반하는 담음을 제거하는 데 아주 효과적인 약이며 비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명치 밑이 더부룩하거나 구역감이 자주 생기는 환자에게 적합합니다. 황련은 성질이 차가운 약으로 항염, 항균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져 있으며 위열을 끄고 염증을 완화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속쓰림은 삶의 질을 떨어뜨릴 뿐 아니라 이를 방치하면 위장의 기능이 약해지고 심하면 위벽에 손상이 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성적인 속쓰림으로 고생 중이시라면 가까운 한의원에서 진료받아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